안녕하세요. 저는 경상북도 영덕에 살고 있는 올해 70세가 된 여자입니다. 저는 20대에 남편을 잃고 지금까지 홀로 아들을 키우며 살아왔는데요. 평생을 고생만 하다 이제야 겨우 행복하게 살게 되나 싶었는데 몇 달 전 정말 충격적인 일을 겪게 되었네요. 이 글을 통해 제 아픔도 함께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우선 어릴 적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게요. 저는 경상북도 영주라는 곳에서 태어났습니다. 저는 오남매 중에 막내이자 유복자로 태어났는데 아버지는 엄마가 저를 가지셨을 때 전쟁통에 끌려가 돌아오시지 못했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전 사진으로만 아버지 얼굴을 볼 수 있었어요. 집에 가장인 아버지 없이 엄마 혼자 오남매를 키워야 했기에 하루에 한 끼 챙겨 먹는 것도 힘든 시절이었습니다. 아무리 엄마가 뼈 빠지게 농사를 지어도 우리 여섯 식구가 먹고 살기에는 턱없이 부족했죠. 시간이 지나서 오빠들은 장성해서 다들 결혼을 해서 나갔고 저도 중학교까지만 졸업하고 농사일을 도왔지만 도무지 살림살이가 나아질 기미가 보이질 않았어요. 도시에라도 살았다면 공장이라도 들어가 일을 할 수 있었을 텐데 태어나 영주 산골짜기를 한 번도 벗어나 본 적도 없었기에 그저 나이가 차면 부모님이 정해주신 사람과 결혼하게 될 거라 생각하고 살았던 것 같아요. 그렇게 저는 20살도 채 되기 전에 얼굴도 한번 보지 못한 영덕의 어부에게 시집을 왔습니다. 결혼식 전날 엄마랑 마지막으로 같이 잠을 자는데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엄마는 아무것도 해준 것이 없어 미안하다며 잘 살아야 한다고 저를 꼭 안아주셨던 기억이 납니다. 그렇게 영주에서 간단히 결혼식을 치르고 정말 보찜 하나 안고 남편 하나 따라서 길을 나섰습니다. 가는 길이 어찌나 멀던지 정말 무섭고 두렵더군요. 지금이야 영덕이 대게 때문에 관광객도 많이 오고 고속도로도 뚫려 도시가 다 되었지만 예전에는 친정에 한번 다녀오려면 산길을 걸어서 다녀야만 했을 정도로 완전히 고립된 어촌마을이었어요. 그렇게 생전 처음으로 살아본 바닷가에서의 생활은 정말 녹록지 않았어요. 지겹도록 했던 농사일은 이제 하지 않아도 됐지만 남편이 바다에 나갈 때면 들어올 때까지 행여나 무슨 사고가 날까봐 마음을 졸여야 했고 생선 손질이며 통발 손질이며 일의 강도는 농촌 못지 않았습니다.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으니 참 힘들더군요. 바닷가라 그런가 사람들은 또 얼마나 억센지 어린 나이에 혼자 눈물 훔치는 날이 많았지만 시어머님이 따뜻하게 대해주신 덕에 마음 붙이고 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시부모님은 바로 앞집에 사셨는데 당신이 할머님에게 엄청 시집살이를 당하셨다며 그래서 당신 며느리에게 절대 시집살이 시키지 않겠다고 다짐했다면서 저에게 흔한 심부름 한번 시키지 않으셨습니다. 제가 시댁복은 있는지 시아버님도 저를 많이 예뻐하셔서 남몰래 먹을 것도 챙겨주시곤 했고 남편은 무뚝뚝했지만 잔정은 많은 사람이라 저를 잘 아껴주었습니다. 남편은 아버님과 함께 대게잡이 배를 타던 사람이었는데 한번 배를 타고 나가면 며칠 후에 돌아오는데 그때까지 뜬 눈으로 지새는 날이 많았어요. 시부와 남편이 바다에 나가는 날이면 시어머니와 함께 새벽부터 물을 떠놓고 무사귀환을 비는 것만이 제가 할 수 있는 전부였습니다. 하지만 제 바람이 약했는지 운명의 장난인지 여지없이 바다라는 커다란 존재는 저의 행복을 앗아가 버리더군요. 저와 뱃속의 아이만 남겨둔 채 여느 날처럼 새벽같이 조업을 나섰던 시아버님과 저희 남편은 다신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풍랑을 만나 배가 좌초되었다는데 그 흔적조차 찾을 수가 없었어요. 황망함에 눈물조차 나지 않더군요. 그래서 아직도 전 바다만 바라보면 평생 바다에서만 살다 바다로 다시 돌아간 남편 생각이 나고 파란 물만 보아도 그때 생각이 나 가슴이 아려옵니다. 그렇게 저는 뱃속에 제 아들 녀석만 남기고 떠난 남편을 원망할 겨를도 없이 아이를 위해서만 살았습니다. 마치 우리 엄마처럼. 처음엔 막막했지만 사람이 살다 보니 어찌저찌 살아는 지더군요. 아들을 업고 새벽같이 어시장에 나가 생선을 손질하고 닥치는 대로 일을 했습니다. 남의 집 일부터 정말 안 해본 일이 없었네요. 그렇게 정신없이 지내던 어느 날 아들이 4살쯤 되었을 무렵이었어요. 다른 아이들 같으면 벌써 걸음마를 떼고도 남았을 시기인데 우리 아들은 자꾸 중심을 잃고 넘어지기만 하더군요. 사실 그 전부터 자꾸 경기를 하고 구토를 하는 바람에 병원을 자주 가기는 했지만 아이들이 그냥 아프면서 크는 거라 생각을 했었는데 아이가 걷지를 못하니 이거 큰일 났구나 생각이 들어 큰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아보니 의사 선생님이 청천벽력 같은 말씀을 하시더군요. 바로 소아마비였습니다. 이미 한쪽 다리가 완전히 마비되어 평생 장애를 안고 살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요즘은 소아마비 백신이 나와 충분히 예방을 할 수 있는데 왜 접종을 안 했냐며 안타까워하시는데 피 같은 내 새끼가 이 미련한 애미 때문에 평생을 절름발이로 살아야 한다고 하니 정말 죽고만 싶었습니다. 그때 처음으로 남편이 원망스러워 병원에서 주저앉아 한참을 울어버렸네요.
엄마 울지 말라며 같이 울어버리는 제 아들을 안고 어찌나 울었는지 저는 실신해서 링겔까지 맞고서야 병원을 나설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우리 아들은 한쪽 다리를 절게 되었고 학교에 가서도 놀림을 많이 받았어요. 동네 아이들에게 괴롭힘을 당하고 있는 걸 보고 쫓아가서 혼내주고 데려온 적도 많았지만 착하디 착한 아들 녀석은 괜찮다며 그저 헤헤 웃기만 하더군요. 차라리 울고 악다구니라도 썼으면 제 마음이 그리도 시리지 않았을 텐데 장애가 자기 탓도 아닌데 그 어린 것이 모든 것을 다 감내한다는 표정을 지으며 웃고 있으니 가슴이 찢어졌습니다. 착한 우리 아들은 속 한번 썩이지 않고 무사히 학교를 졸업했고 자연스레 뱃일을 시작하게 되었어요. 저와 시어머님 모두 절대 뱃일만은 안 된다며 머리 싸매고 말렸지만 누가 시킨 적도 없고 저랑 시어머니가 바다라면 경기를 해서 배를 타본 것도 아닌데 뱃일을 하는 아들을 보면서 정말 사람마다 운명이란 게 따로 정해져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도 마침 우리 아들이 뱃일을 시작할 땐 대게가 호황이라 저희 고장이 유명해지기 시작할 무렵이었어요. 주변 친척들도 다 뱃일을 하는 사람들이라 작은 형님네 배에서부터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힘들다고 투정도 부리더니 금세 적응해서 흔들리는 배 안에서는 두 다리 멀쩡한 사람들보다 더 날쌔게 일을 하는 모습을 보니 저도 마음이 좀 놓이더군요. 항상 움츠려만 있던 아이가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며 점점 날개를 펴는 모습을 보며 바다에 있는 시아버님과 남편이 도와주는 것 같았습니다. 처음엔 아주 작은 통통배부터 시작했는데 경기가 좋아진 덕인지 점점 배의 규모가 커졌고 10년쯤 지났을 무렵엔 비록 대출이 절반 이상이지만 대게잡이 배를 3척이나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아들 사업수단이 어찌나 좋은지 다리가 몇 개 떨어져 경매에 내놓지 못하는 개들을 따로 인터넷으로 판매하더니 그 수업이 경매에서 버는 것만큼이나 쏠쏠하더군요. 저는 아들이 잡아오는 대게를 판매하는 식당을 열었어요. 제가 식당을 처음 시작할 때만 해도 그냥 돈을 받고 손님이 가져온 게를 삶아주는 가게 몇 군데가 전부였지만 몇 년이 지나니 어느새 대게가 잡히는 철이면 사람들이 많아 옴짝달싹 할 수도 없이 붐비는 곳이 되어 있었습니다. 겨우 테이블 3개짜리로 시작했던 제 식당은 2층짜리 대형 식당이 되었고요. 그렇게 치열하게 살았고 또 하늘이 도운 탓인지 장사도 잘 되어 금전적으로는 남부러울 것 없이 살 수 있었습니다. 아들 녀석은 쉬지도 않고 열심히 배를 탄 덕에 이제 굳이 배를 타지 않고 소유한 배만 관리해도 충분히 많은 수입을 얻을 수 있었지만 자기는 바다가 집처럼 편하다면서 매일 새벽 배를 탔죠. 그럴 때면 저도 하염없이 바다를 바라보며 아들이 무사히 돌아오기만을 바라는 삶이었고요.
보통 뱃사람들은 고된 일을 마치고 돌아오면 피로를 풀기 위해서 바로 술집으로 발길을 옮기는 게 일상인데 이 녀석은 누굴 닮았는지 술도 잘 즐기지 않더군요. 안 그래도 배 타고 돌아다니느라 여자 만날 시간도 없는데 육지에 돌아와서도 어딜 돌아다니지도 않으니 참 애가 탔습니다. 바다가 그렇게도 좋은지 몇 날 며칠을 배를 타고 돌아와서도 낚시를 한답시고 바다만 바라보고 있으니 제 애만 탔습니다. 자기 잘못도 아니고 부모가 건강하게 낳아주지 못해 평생 장애인으로 살아야 할 아들이 얼마나 속상할지 헤아릴 수도 없었지만 불평 한마디 하지 않고 항상 저 먼저 생각해 주었던 착한 우리 아들. 이제 정말 참한 짝꿍 하나 만나서 자기 새끼 하나 낳는 것만 보고 죽었으면 소원이 없겠더군요. 아무리 선자리를 알아보아도 나이도 있고 장애가 있다 보니 재치자리나 나이가 많은 여자들만 주선이 들어오고, 아무리 그래도 제 아들이 배도 여러 척 가지고 있는 선장인데 재치자리는 정말 죽어도 싫었습니다. 아들도 여자엔 관심이 없는지 그저 일하는 데만 몰두하는 바람에 선도 그냥 몇 번 보고 말았네요. 그렇게 어느덧 아들놈 나이가 40이 넘어섰고 평양감사도 자기 싫다면 안 하는 건데 결혼 생각도 없고 여자한테 관심도 없어 보이니 저도 반포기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배가 들어온 지 몇 시간이 지났는데도 집에 오지 않아 전화를 해보니 선원들과 술 한잔하고 들어온다더군요. 그렇게 밤늦게 집에 들어온 아들 녀석은 기분 좋게 취해 있더군요. 안 부리던 애교도 부리고 이 녀석이 기분 좋은 일이 있었나 싶어 저도 기분이 좋았습니다. 평소에 술을 거의 마시지 않는 놈이 웬일인가 싶었지만 이제야 사람들하고 좀 어울리려나 보다 하고 말았죠. 그 후로도 아들 녀석은 조업을 마치고 들어오면 집으로 오지 않고 술집으로 바로 가곤 했어요. 예전엔 1년에 한두 번이었던 술자리가 거의 매일 이어지니 내심 걱정이 되기도 했지만 주량이 제법 되었던지라 크게 걱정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몇 달이 지나 정말 반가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오랜만에 외식을 하자며 저를 데리고 나간 읍내 식당에서 아들은 애인이라며 아가씨 한 명을 소개시켜주더군요. 안녕하세요. 이수연이라고 합니다. 대웅씨 여자친구예요. 라며 웃으며 인사를 하는데 한눈에 보기에도 단정하고 수더분하게 생긴 게 정말 제 마음에 쏙 드는 아가씨였어요. 평생 노총각으로 늙어 죽을까봐 노심초사 제 가슴이 말라 죽는 줄만 알았는데 어디서 이렇게 참한 아가씨를 데려왔는지 입이 귀에 걸릴 것만 같았어요. 읍내 커피숍에서 일하는 아가씨인데 아들이 우연히 그 카페에 갔다가 한눈에 반했다고 하더군요. 어찌나 예의도 바르고 싹싹한지 제 아들이지만 그 아가씨가 더 아까울 정도였습니다.
그렇게 기분 좋게 식사를 마치고 돌아와 아들 녀석에게 물으니 자기에게 너무 잘해준다고 하더군요. 결혼까지 하고 싶다고 하는데 정말 꿈인지 생시인지 어디서 이런 복덩이가 굴러왔는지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겠다 했습니다. 그 후로 그 아가씨는 주말이면 저를 찾아와 함께 시간도 보내고 장도 보러 가고 미용실도 데려가주고 했습니다. 어머니 어머니 하면서 살뜰히도 챙기는데 정말 안 이쁜 구석이 하나 없더군요. 그렇게 오히려 아들 녀석이 질투할 정도로 저희는 쿵짝이 잘 맞았어요. 그 아이는 엄마가 일찍 돌아가셨다며 저더러 자기 엄마 같다고 하는데 저도 딸이 없으니 하늘이 늦게나마 딸아이를 한 명 보내준 것 같아 이제 엄마라고 부르라고 할 정도였습니다. 예전에 저희 시어머님이 제게 잘해주셨지만 왠지 모르게 좀 어려워 제가 살갑게 대하지 못했었는데 그 아이는 신세대라서 그런지 저를 정말 편하게 대하더군요. 저는 그 모습이 더 좋았고요. 아들이 조업을 나갈 때면 저는 그 아이와 함께 사우나도 다니고 같이 노래방도 다니고 했습니다. 하루는 제가 이렇게 물어본 적이 있었어요. 아가, 아무리 내 아들이지만 우리 대웅이는 다리도 불편하고 나이도 많은데 괜찮겠니? 나는 네가 너무 좋은데 나중에 혹시 후회하지 않겠어? 저는 그 아이가 정말 딸처럼 느껴졌기에 정말 진심으로 한 이야기였어요. 제 말에 그 아이는 이렇게 답하더군요. 어머니, 저도 나이가 30이 넘었는데 다른 남자들 안 만나봤겠어요? 근데 대웅 씨는 정말 다른 것 같아요. 지금까지 저한테 큰 소리 한 번도 낸 적 없는 거 아세요? 그리고 어머님한테 하는 걸 보면 속도 깊고 정말 평생 저만 위해주고 살 남자 같아서 제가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만나자고 했는걸요? 말도 어쩜 그리 예쁘게 하는지 손을 꼭 잡고 고맙다며 기쁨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평생 아들의 걸음걸이를 볼 때마다 어찌나 가슴이 찢어지는지 가슴이 뻥 뚫린 것만 같았는데 이렇게 마음씨 고운 아가씨가 아들 곁에 있어주니 정말 죽어도 여한이 없겠더군요. 더 이상 시간 끌 이유가 없을 것 같아 날짜를 잡고 상견례를 가졌습니다. 사부인 되실 분은 안 계시고 언니와 사돈어른이 나오셨더군요. 두 분 다 인상도 좋고 예의는 어찌 그리도 밝으신지 며느리 될 아이가 정말 가정교육을 잘 받은 것 같더라고요. 요즘 시대에 어촌으로 시집 오겠다는 여자가 몇이나 되겠어요? 다들 도시 나가서 살려고 하잖아요. 근데 이 아이는 자기가 스스로 저랑 함께 살고 싶다고 말해주는데 정말 하늘이 내려준 복덩이 같았습니다. 그렇게 일사천리로 결혼 날짜를 잡고 준비를 시작했어요. 대게철이 지나면 식을 올리기로 하고 아파트를 얻어 동거부터 시켰습니다. 아들 녀석과 예비 며느리는 저랑 꼭 같이 살아야 한다고 고집을 부렸지만 안 그래도 40 넘어 겨우 장가를 보내는 건데 아무것도 부담 주기 싫었거든요.
그동안 열심히 살아온 덕에 경제력은 부족함이 없었기에 아파트도 영덕에서 제일 좋은 신축 아파트로 구해주었고 며느리에게 차도 사주고 신혼살림도 제일 비싼 걸로 준비해주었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건 다 해주고 싶었어요. 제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을 정도였으니까요. 예비 며느리는 결혼 전에도 매일같이 저희 식당을 찾아와 일을 거들어 주었습니다. 괜찮다며 앉아있으라고 하는데도 어찌나 싹싹하게 일을 잘하는지 식당 이모들도 다들 어디서 저런 며느리를 데려왔냐고 부러워했어요. 인사성은 또 얼마나 밝은지 주변 상인들에게도 평판이 좋았고요. 그렇게 결혼식 날은 다가왔고 전 드디어 우리 아들이 결혼을 한다는 생각에 정말 잠도 잘 못 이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결혼식 날 본 며느리의 친구들은 다 하나같이 좀 드세 보이더군요. 며느리는 저렇게 참하고 얌전한데 친구들은 다들 야해 보이는 옷차림에 진한 화장에 제가 구식이라서 그런지는 몰라도 마음에 들지는 않더군요. 그래도 우리 며느리만한 사람이 없구나. 내가 정말 며느리 하나는 기똥차게 얻었구나 생각하며 손님들을 맞았습니다. 우리 대웅이 장가간다고 하니 너도 나도 축하해주는데 정말 정신이 하나도 없더군요. 그러다 소변이 마려워 화장실에 갔는데 한복이 어찌나 불편한지 겨우겨우 볼일을 보고 나오려던 참이었어요. 세면대에서 사람들의 대화 소리가 들리더군요. 예, 소희 저거 드레스 입은 거 대체 몇 번째니? 몇 번 입더니 더 자연스럽다. 그러게 말이다. 남들은 한 번도 못 해본 걸 지는 세 번이나 하고 있으니 진짜 대단한 지지배야. 얘 말도 마라. 소희 쟤 간통으로 교도소 갔다 왔잖아. 그것도 포함하면 네 번째다. 전 남편이랑은 이혼했대? 저번에 같이 여행 간 거 사진도 올리고 그러던데 이혼한 건 맞나? 작년에 남편 빚 갚는다고 여기저기 돈 빌리고 다니더니 이번에 몇 년이나 가려나? 이번 남편 집에 돈이 그렇게 많다면서 완전 알부자라고 땡 잡았다고 하던데? 옷을 정리하고 밖으로 나가니 그 여자들의 옆모습이 보이더군요. 친구가 결혼하는데 좀 조심하지. 남의 결혼식장에 와서 저런 소리를 하는 건지 이해할 수가 없었지만 속으로는 그 여자 며느리로 맞는 집은 참 불쌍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다시 식장으로 가니 손님들이 정신없이 들어오는 통에 인사를 하느라 정신이 없었습니다. 예식을 마치고 폐백을 준비하는데 며느리 가방이 보이더군요. 신혼여행 때 비상금으로 쓰라고 돈을 좀 준비해왔는데 지갑에 몰래 넣어줄까 싶어 지갑을 열어보았습니다. 지갑을 연 순간 저는 제 눈을 의심했어요. 며느리의 면허증에 있는 이름은 이소희. 바로 화장실에서 뒷담화를 하던 여자들이 이야기했던 바로 그 소희라는 여자가 제 며느리였던 겁니다. 아닐 거야, 아닐 거야 하면서 떨리는 몸을 겨우 바로 잡으려던 그때 결혼식장을 나가려고 하는 여자들을 며느리가 배웅하고 있더군요. 전 그 여자들이 우리 며느리와 반갑게 인사를 나누는 순간 저는 이성을 잃고 말았습니다.
친구들이 제가 뒤에서 오는 걸 몰랐는지 소희야, 결혼 축하해. 이번에는 꼭 성공하고 행복해라. 알았지? 우리 간다. 하고 가려고 하더군요. 전 그 현장을 목격하고 며느리에게 달려가 소리쳤어요. 네 이름이 소희니? 네가 그 결혼 3번 했다는 소희란 여자가 맞아? 간통까지 했다는 그 소희가 맞냐고! 아니, 어머님이 어떻게 그 이름을... 저는 악다구니를 쓰며 오열했고 그 뒷담화를 했던 여자들은 도망쳐버리더군요. 간통으로 전과까지 있는 여자가, 그것도 결혼을 3번이나 한 가증스런 여자가 한복을 입고 폐백을 준비하고 있는 모습을 보니 눈이 뒤집어져 그년이 입고 있던 한복을 갈기갈기 찢어버리고 저는 실신하고 말았습니다. 정신을 차려보니 병원이었고 아들 녀석이 보이더군요. 불쌍한 내 새끼. 겨우 좋은 배필 만나서 결혼 하나 했더니 만나도 그런 여자를 만나서 가슴이 찢어져 눈물만 하염없이 흘렸네요. 나중에 알고 보니 이소희는 제 아들에게 계획적으로 접근한 거였습니다. 상견례와 결혼식 때 받던 사돈은 알바를 쓴 거더군요. 참 기가 막혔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아직 전남편과 이혼한 상태도 아니었고 게다가 아들 녀석은 이미 수천만 원 이상 그년 빚을 갚아준 상태더군요. 그것도 모르고 아파트에 차까지 사주었으니 제가 미친년이죠. 당연히 결혼은 취소됐고 사기 결혼으로 고소를 했는데 이미 사기로 수배 중인 전과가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이소희는 교도소에 수감됐고 아들은 애써 괜찮다며 어차피 결혼 생각도 없었다고 저를 위로하고 있습니다. 이걸 차라리 잘 됐다고 해야 하는 걸까요? 하지만 사기꾼이었으니 차라리 잘 됐다고 하기엔 제 아들과 제가 받은 상처가 너무나도 큽니다. 평생 상처만 받고 살아왔던 제 아들이 처음으로 사랑했던 여자가 사기꾼이라니. 정말 하늘은 제 아들에게 어쩜 이리도 가혹한 건지요. 이제 결혼 같은 건 바라지도 않으니 부디 우리 아들이 상처를 입고 다시 일어나 주길 바라봅니다. 지금 제 사연을 보고 계신 분들도 저보다 더 별의별 일을 당해보셨겠지만 꿋꿋이 이겨나가시길 바랍니다. 아무리 힘이 없고 돈이 없어도 거짓은 정의를 이길 수 없다는 걸 사기꾼들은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